영종도 삼목선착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차가 거의 막히지 않고 서울에서 가깝게 갈 수 있는, 편하게 갈 수 있는 포인트에서 입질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예, 많이 찾는 포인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삼목선착장에서 신도, 시도 모두를 갈 수 있는 그 선착장, 그 다음에 장봉도, 장봉도 갈 수 있는 선착장입니다. 삼목선착장에 오시면 여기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주차장 이렇게 들어가서 아, 여기 이제 잠금문이 하나 있습니다. 가끔가다 잠겨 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갔을 때는 한 번도 잠겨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문 주변에서 하는 거는 그렇게 입질은 없고요. 이렇게 따라서 끝까지 갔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 원투를 쳤을 때 입질이 좀 있습니다. 여기 빼고는 사실 입질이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닙니다. 문제는 배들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배가 오면 빨리 회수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내항입니다. 내항이고 이쪽이 외항인데 배들이 자주 들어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 꺾인 부분에서 조금, 조금 더 들어가서 하는데 그러면 낚시를 걷지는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이쪽이 미끌림이 굉장히 심한 지역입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바위 같은 게 있는데요. 여기 가면 또 미끌림이 있고요. 가까운데 여기 또 석축입니다. 그래서 미끌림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를 쳐야 되는데 거리를 잘 계산해서 원투를 쳐야 됩니다. 어, 여기가 그렇게 뭐 입질이 좋은 포인트는 아니지만 수도권에서 바람을 쐬러 갈 때 여기가 영종대교거든요. 여기가 영종대교 넘어서 이렇게 많이 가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삼목선착장 같습니다. 역시 여기는 뭐가 좀 있으니까 오셨네요.
혹시나 해서 찌낚시 잠시 펴보는데 밑밥을 아무리 뿌려도 뭐가 이제 달려드는 건 전혀 없었습니다.
여기다 밑밥을 넣어도 달려드는 잡어들도 없습니다.
잡어들도 없었습니다.
숭어라도 좀 붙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석축 때문에 찌낚시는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한 거는 있어요.
쭉 가서 오른쪽이 제일 좋은 포인트입니다. 근데 저기는 배가 들어오면 채비를 바로 회수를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